네, 주식 종목 3분 분석 애널리스트 사고판다입니다. 오늘은 3대1 무상감자, 3대1 무상감자를 한다는 공시를 보고 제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남겨드렸었는데, 그만큼 조금 회사 상태가 좀 많이 좋지 않다. 오늘 사실은 <clears throat> 이 하한가, 시간에서 하한가까지 밀리지는 않았지만, 사실은 오늘 빠져나오는 게 가장 현명할 수 있는 그런 선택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일봉상도 마찬가지고 주봉상도 마찬가지고 이 장기간의 박스권을 뚫고 이 하방 추세로 바꿨다는 거, 그리고 대형 악재를 동반으로 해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내일도 아마 갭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만 오늘 좀 빠져나왔어야 했다. 일단 감자 같은 공시를 보면은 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업도 좀 살펴보게 되면 이 회사 같은 경우에 바이오 기업들 많이 상한가 갈 때 같이 가던 그런 기업이었으니까 상각 합병도 했었죠. 때문에 조금은 유명한 기업이고 조금은 바이오 전문 회사가 아닌 좀 여러가지 잡다한 걸 많이 하는 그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게 시가총액이 상당히 큰데 5,500억, 코스피에도 상장이 되어 있고 액면가 500원입니다. 이게 사실은 이론상으로 무상감자 3대1을 하게 되면 세 주를 갖고 있는 주식을 찢어서 한 주로 만들기 때문에 사실 이론상으로 3대 1이기 때문에 이 720원이 곱하기 3이 되어야 하는데, 무상감자를 하는 이유가 보통 재무가 상당히 좋지 않고 이게 3분기에 지금 무상감자를 한 거기 때문에 4분기도 암울하다라고 회사 사람들은 많이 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도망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미 박스권 깨졌고 하방 추세가 열렸기 때문에 좀 힘들겠습니다. 아마 액면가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매출액도 시원하게 늘지 않은 모습. 2019년에서 2020년 넘어갈 때는 매출액이 한 2배 정도 늘었었는데 2021년에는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2022년에는 지금까지 반기에 약 800억 정도이기 때문에 매출액은 비슷한 추세라고 하면은 늘어날 수 있겠지만 당기순이익에서 2연속 적자가 나왔고, 좀 이따 공시를 보겠지만 좋지 않은 상황이니까 무상감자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이하게 부채 비율은 상당히 낮지만 딱 네이버를 보고 이 종목이 바로 문제가 될 거라고 판단을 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겠지만 일단 무상감자가 나왔습니다. 공시부터 살펴보게 되면 감자 결정이 나왔죠. 자본금을 깎는 거는 좀 이따 분기보고서를 보면서 좀 말씀드리겠고, 감자 후에 주식수가 확 줄고 감자비율 66.66. 그러니까 사실은 좀 테크니컬한 방법인데 상장 폐지 기준에 자기 자본금이 이제 50% 미만으로 떨어지게 되면 자기 자본 잠식이 되는데, 그거를 50% 이하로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자본금을 줄이는 거다. 3대1로 줄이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사업이 잘 돼서 영업이익이 흑자가 나게 되면 이 영업이익 흑자가 된 거에서 당기순이익도 흑자가 되게 되고, 이 당기순이익이 이익잉여금이라는 데 흘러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자기 자본이 플러스가 되는데, 그런 방법이 아니고 사실은 이익잉여금이 플러스가 났으면 이미 났겠죠, 이런 회사들은. 근데 그게 아니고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4분기까지 적자가 예상이 되고 4분기까지 크게 적자가 나게 되면 자기 자본 50% 언더로 떨어지기 때문에 미리 CFO가 파악을 하고 상장을 유지하기 위해서 감자를 나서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치만 조금 좀 양아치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 바로 최대 주주 소유 변동권인데 깎여 있죠. 마이너스 200만 주가 나가 있고, 이 박미정이라는 분이 장내 매도를 했는데 갖고 있는 48만 주에서 절반을 털었습니다. 아마 전체 다 털었으면 금감원 조사가 있기 때문에 아마 절반만 턴 것 같은데, 이 임원들이 이런 중요 공시를 앞두고 절묘하게 얼마 차이 안 나죠. 11월 8일에서 일주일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감자 결정 나기 일주일 전에 반을 털었다는 것은 상당히 양아치 같은 행동이다. 미리 알고 처리한 거 아니면은 달리 할 말이 없다. 이런 중요한 감자 결정을 하면서 몇 달 전부터 이미 알고 있었을 것이고, 자기 돈이 중요해서 털고 나오는 게 임원으로서 할 짓은 아닌 것 같은데, 특히나 상장사에서 좀 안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주부터 살펴보게 되면 최대주주의 지분이 꽤 큰 52%나 들고 있는 그런 회사였고, 그렇게 허접은 아니었는데 이미 지금 거의 무너졌다고 공시를 낸 거기 때문에 일단은 도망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딱 연결 재무제표를 살펴보게 되면, 일단 단일 재무제표부터 살펴보게 되면 유동자산은 줄었고 매출채권은 확 늘었고 재고는 미친듯이 늘었네요. 이건 몇 배가 는 건지 100배가 는 건가? 네, 100배가 늘었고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이 재무제표만 딱 봐도 재고가 늘고 매출채권이 확 늘고 전혀 좋은 시그널이 아니다. 또한 단기 차입금도 확 늘고 매입채무도 확 늘고 그렇기 때문에 돈을 늘리기 위해서 조금 혈안이 돼 있는데 돈은 돌지 않고 있는 그런 동맥경화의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익잉여금 결손이 거의 2배 가까이 급증을 해버렸습니다. 이번 해 아마도 금리가 급상승을 하면서 그 다음에 이런 전체적인 글로벌 경제가 좀 위축이 되면서 같이 회사의 그런 경쟁력도 하락을 한 그런 느낌이고, 자본금이 3,800억인데 <clears throat> 자본잉여금이 이거고 이익잉여금이 거의 마이너스 880억. 일단 자본총계가 이거기 때문에 사실은 자본총계가 자본금보다 언더로 떨어졌죠. 이 지금 3분기 말에 880억의 적자이기 때문에 2분기엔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1000억에서 이 잉여금 누적이 마이너스 1000억에서 1200억이 넘어가게 된다면 이 자본 총계가 확 깎이면서 이 자본금이 자본 총계의 50%를 초과할 수 있다. 나중에 공식은 네이버에 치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본잠식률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영업이익을 살펴보게 되면 누적으로 마이너스 400억, 그 다음에 3개월 이 3분기에만 마이너스 260억이기 때문에 3분기에 집중적으로 터졌고, CFO가 좀 생각하기로는 이게 아마도 더 급증을 해서 이 3분기의 실적 적자의 2배 가까이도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수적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때 가서 감자를 하고 유상증자를 하고, 아마 순서가 감자 후에 시간이 좀 지나서 유상증자를 try를 할 건데, 그렇게 돼야 이 상장을 유지할 수 있는 버퍼가 늘어나기 때문에 아마 그 추세로 갈 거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터는 게 가장 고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적으로 마이너스 430억, 매출보다 더 큰 규모죠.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고, 영업현금 흐름도 꾸준하게 들어오는 돈이 없고 계속해서 빚을 일으키면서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다. 연결도 볼 게 없겠죠. 연결로 보게 되면 더 심각한데, 연결로 보게 되면 전결사가 적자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까 재무제표 살펴보게 되면 영업 적자가 마이너스 430억인데 연결로 보게 되면 거의 1000억에 육박을 하는 그런 수치이기 때문에 더 좋지 않고 답이 없다. 빨리 도망가는 게 일단 답입니다. 100% 추세는 결국에는 감자를 해서 당장의 상장을 유지를 할 수 있겠지만, 향후에 돈을 계속 못 벌게 되면 대규모 유상증자밖에 답이 없기 때문에 좀 암울하다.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로 일단 남겨드렸었죠. 커뮤니티 이렇게 보게 되면 제 커뮤니티를 많이 보지는 않겠지만 바로 팔라고 15시간 전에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보시는 분이 있어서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 슈팅을 나올 수 있고 주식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시나리오는 해피한 시나리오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갑자기 4분기에 미친 듯이 잘 돼서 영업이익이 적자 마이너스 연결로 1000억이었던 게 플러스 30억 이렇게 되지 않는 이상 드라마는 없다. 일단은 쏟아지는 소나기는 피하고 보는 게 낫다고 보는 저는 주의이기 때문에 일단 도망가셔서 생각을 하는 것도 늦지 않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